세상에, 우리가 아까 번화가에 있는 곳에 반값이야 다.
오, 괜찮은데?
충격이야. 짠! <laughs> 이제 로마로 떠납니다. 여기가 로마 테르미니역. 와, 이게 바로 로마. 너무 더워. 이거 아닌 것 같아. 오늘의 항해사 한민정 씨. 아니 유럽은, 아니 유독 이탈리아는 대체 바닥이 왜 이런 걸까? 진짜 너무 힘들어. 대로간 양꼬치.
이건가?
맞아, 맞아, 맞아.
눌렀을까?
잘했어. 정말 다이나믹한 로마의 날씨. 우리는 지금 저 앞에 있는 한식당에 가고 있습니다. 과연 맛이 있을지.
사람들 후기는 좋아.
맞아, 사람들 후기는 좋아. 여기. 여기 뭔가 이런 좋은 메뉴들이 아주 많아. 또 여기에 이런 양꼬치도 있고.
안녕하세요.
한국인 사장님이네. 핫도그, 소세지 꼬치, 조개구이도 하고. 아, 닭강정 맛있겠다. 이랑 떡볶이도 있어. 제육볶음. 여기 약간 김밥 천국이네. 다 있네. 삼겹살도 있고. 닭갈비, 김치찌개 다 들어가네. 주물럭도 있고. 부대찌개, 김치찌개, 해물탕, 불낙전골, 국밥도 다 있고. 여기 밑반찬이 나왔어. 한국처럼 젓가락도 주고.
와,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아, 얼마 만에 보는 한식이냐. 진짜 대박이다. 아이스크림을 사러 왔어요. 종류 진짜 많다, 근데. 좋은 거. 납작복숭아와 아이스크림. 우리 숙소 진짜 좋은 것 같아. 으쌰, 냉장고가 있는 숙소가 얼마만인지. 좋아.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. 하나 물 하나밖에 못 넣고.
아, 커서?
나중에
그 하나씩 넣자.
딱 좋아. <laughs> 좋아. 맛있겠는데? 맛있겠는데? 적당히 녹아서 좋다.
응. 맛있다.
맛있다.
일어나자마자 납작복숭아를 먹으려고 합니다.
납작복숭아. 그때 파리 그게 진짜 맛있었는데.
응.
이거 껍질째 먹어야 되나 그냥?
껍질째 먹기 싫으니까 어떻게든 먹기로 했어.
<laughs> 나도. <laughs> 너 거 봐봐. 아, 웃겨.
이거 더 말랑한 거 샀어야 됐나?
하루 있다 먹었어야 됐나? 한숨 쉬다 나오니 아주 해가 버틸만하게 맑구만.
그래도 졸리지. 아, 졸린다.
<laughs> 그래도 더워. <laughs> 그래도 더워.
아직 잠에 덜 깼나 봐.
<laughs>
20분 걸어가야 돼.
여긴 진짜 낙서가 유독 많은 동네인 것 같아.
응.
쓰레기도 많을까?
냄새나고. 그러게.
정말. 로마의 건.
콜로세움 앞인데도 이러네.
그러니까. 나는 옆에 경치만 보면서 이러고 가고 있었는데 앞에 콜로세움이 딱. 콜로세움이 딱. 콜로세움이 너무 커서 사진이 안 나와. 모래를 털고 있는 한민정 씨. 이거는 그 유명한 파리에서 유명했던 개선문이랑 똑같이 생긴 다른 개선문. 완전 전통적, 완전 정통으로 들어가는데 해가? 이게 맞아? 우와, 신기하게 생겼다. 너는 왜 그렇게 시끄럽게 우니?
갈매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. 어디로 갈지?
넌 왜 이렇게 크니? 갈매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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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진짜 크구나. 갈매기야, 너 방금 미끄러진 거니? 어, 점프 잘하는데. 어. 오. 냥냥냥. 뭔가 예쁘다. 휴. 민정이는 나를 찍고 나는 민정이를 찍고.
아, 새소리 좋다.
넌 언제나 힘이 넘치는구나. <laughs>
내 말 알아듣니 너? 알아듣는 눈치다?
무시하는 눈치인데?
진짜 맛있겠다. 스파클링이랑 스틸 워터 둘 다 나와. 오. 로마엔 정말 유적지가 많다. 이거 하나에 50센트짜리인데 2유로에 팔고 있길래 too expensive 안 사요 안 사요 시전해가지고 얼음물인데 1유로에 get했음.
이랬는데 우리
이랬는데 <laughs> 우리도 호구였고 <laughs> 사실 막 20센트고
사실 다른 사람들한테는 그냥 8유로에 팔고, 아 8유로란다.
아, 0.8에 팔고.
0.8. 하나 둘 셋 짠! <laughs> 엇갈렸어.
짠!
짠.
짠짠짠짠! 엄청난 교통체증, 트래픽 잼. 그리고 이 앞은 베네치아 광장. 이게 왜 베네치아 광장일까? 우리가 베네치아를 다녀왔는데 베네치아 같은 느낌이 없는데. 베네치아 광장에서 본 조국의 제단은 요렇게 이쁘다고요.
Valeu, amigo. Muito obrigado. Boa sorte aí.
뭔가를 맛있게 냠냠 먹는 강아지와 로맨틱한 커플. 안녕.
콜로세움을 밤에 왔더니 또 동상인가? 아, 그림이다, 그림.
그림 같.
그림이
낚일 뻔했어.
낚일 뻔했어.
너 찍어줄까?
이게 원래 식수이나 우리는 따라서. 나 이거 샌들 좀 벗어도 돼? 너 되게 시원하겠다. 안에 모래가 가득해. 여기는 피렌체랑 다르게 진짜 어둡다. 가로등도 10시 반밖에 안 돼, 10시밖에 안 됐는데. 9시 59분인데.
너무 어두워. 완전 큰 대로변 옆으로 일부러 나왔는데도.